환희진이 콕쇼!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희진이 콕쇼의 환희진이, 환희 오세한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진니가 같이 오늘 자리를 해야 되는데 음. 아쉽게도 아, 아쉽게도 진이가 몸이 상태가 아, 요즘 되게 또 유행하는 바이러스가 있죠. 그 상태로 인해서 오늘 어, 지금 부득이하게 오늘 도카에 참석을 못했습니다. 이게 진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이 어, 아, 어, 조금 그냥, 옆에서 지켜주게 바랍니다. <laughs> 상태는 괜찮으니까, 다음 아마, 어, 회차에서는 같이 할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환희진이의 콕쇼, 이게 뭐냐? 대체 왜 콕을 집어넣냐? 하나의 게스트, 한 분의 게스트를 모시고, 그분을 콕콕 쑤셔대고, 찔러대고, 옆구리 찔러갖고, 노래도 듣고, 어, 뭐, 우리가 막 팔치고. 그런 차원에서 저희들이, 화리진의 콕쇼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벌써부터 아파요. 아. 누구시죠? 콕콕콕 <laughs> 계속 찔러가지고. 아니, 아, 너무... 자기 소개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나오면 어떡해요? 저 혼자 개인 단독샷인데? 아니, 계속 찍고 있어가지고, 콕콕 찔러가지고. 아니, 그러면 소개를 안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자, 제 옆에는 진이 대신에, 아니? 아니? 아니죠, 아 그죠? 아니. 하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가요계의, 트로트계의 정말 상큼한, 우리에게 영양력을 펼칠 수 있는 상큼한 비타민, 서인아십니다. 안녕하세요. 트로트계 비타민 가수 서인아입니다. 울려라, 사랑의 빵빠레 여러분, 인생의 빵빠레한번 울려드릴게요. 확성 한번 부탁드릴게요. 너는 가수가 됐니? 너 무슨 <laughs> 대체 무슨 일이 있었니? 무슨 일이가 무슨 일이가? <laughs> 저요, 어, 좀 주줄 얘기하면은 제가 94년도 예쁜 어린이 선발 대회에서 3위를 수상을 했고요. 뭐? 그래서 94년도? 네네, 94년도. 94년도 어린이, 아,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몇살 때였어요? 어, 노음했고요 일단 아, 94년도 아, 예쁜 어린이 선발대회에서. 아니, 몇살때 예뻤냐고요? <laughs> 조용히 해봐요. 3위를 <3일을> 수상을 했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또 연기학원을 다니면서 연기를 또 시작을 하게 됐고, 이제 어렸을 때 CF 모델이나 이제 또 배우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트로트 가수가 된 거는 제가 2013년에 고무줄이라는 노래로 이제 트로트 가수로 데뷔를 하고 있고, 또 지금 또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요. 그 고무줄이라는 근데요? 노래는 네. 어디 뭐 대회에서 수상을 하고 나서 네. 어, 가수가 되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가수가 된 계기가 어떤 라디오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제가 그 노래는 있는데 가수를 찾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나갔는데 한표 차이로 제가 그 도전자와 한표 차이로 제가 떨어진 거예요. 아... 그 노래 주인공이 되지 못했어요. 근데 정말 드라마처럼 집에 가는 길에 지하철을 타려고 막 집에 가는데 거기 계셨던 심사위원님께서 잠깐만 차에 타보라고 심사위원요? 심사위원님께서 그래서 네 이렇게. 헌팅이 아니죠. 이제 애프터라 그러죠. 그러면. 헌팅, 어, 애프터. 어, 애프터. 어, 애프터. <laughs> 애프터를 차이 타라 그러셔가지고, 탔더니, 어, 제대로 한 번, 이제 발성부터 이제 가수로 한번 배워보겠냐. 이거 뭔가 끼도 많고, 뭐도 하니, 제대로 한번 배워보겠냐. 해서 네, 제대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하면서, 네, 7년간의 연습생활을 끝으로 해서, 데 데뷔로 고무지라노래 데뷔를, 데뷔를 하겠죠. 아니 했죠. 근데 여자로서 뭐 심사위원이었지만 그 사람이 흑심을 음. 붙고 이나 씨한테 접근을 해서 아 너너뭐 내가 데뷔 시켜주고 너 노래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그걸 어떻게 덥성 밀고 그런 거였죠. 어, 사실은 제가 저희 아버지가 또 트로트 가서 꿈이셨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네 트로트에 아 대해서 또 많이 듣고 어떤 작곡가 작사가님 뭐 대충 듣잖아요. 아, 아. 그분 중에 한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믿고 또 이렇게. 또 가서 아 많은 얘기를 또 했는데 얘기를 해보니까 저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많으셨고 네. 저를 아예 처음부터 이제 쭉 가르치시려고 그런 모습들이 보여서 저도 믿고 그냥 따라갔죠. 아그면 네. 그분 때문에 이제 트로트 쪽 알고를. 아니 저기 뭐야 어린 나이면 트로트보다는 네네. 그냥 일반 가요 쪽 음. 성인 가요 쪽에 데뷔하셨을 수도 있는데 왜 하필이면 트로트예요? 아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버지께서 트로트 가서 꾸미셨잖아요 그래서 음. 어렸을 때부터 항상 듣던 노래가 트로트밖에 없던 거예요 음. 그래서 무슨 댄스곡을 하고 랩을 하고 저는 다 트로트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렸을 때 이제 연기할 때 오디션 보면은 자 특기가 뭐냐 이러면 저는 트로트 부르기요 어떻게? 동요를 트로트로 부르기, 뭐, 이런 거. 동요를? <laughs> 네, 동요를 트로트로. 어떻게, 어떻게, 조금만, 조금만 들려서 세요 동요를 트로트로. 옛날에요. 옛날. 네. 나뭇가지에 새처럼 나랑한테손쐈 이렇게 부르면서 제가 그러면서 오디션을 계속 또 통과하고 이러면서 계속 꿈을 꾸면서. 10, 작전에 부른 노래에는 트로트가 아니라 네. 너무 음. 야한 것 같아요. 니 제가 그럼 또 <laughs> 야하게 들려요? 음. 나뭇가지에 나뭇, 아, 새처럼. 음란 마기, 음란 마기. 그렇게 해서 트로트 쪽을 음. 아버님이 또트로트 가수의 꿈을 못 이루셨어요? 네그 당시에 이제 저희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그 당시에 70만원이라는 돈이 없어서 아버지의 꿈을 못 이루어드린 게 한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 활동을 하면서 이제 저의 조그만한 꿈이 있다면 제가 가수로서 이제 조금 자리를 잡고 그리고 아버지의 아버지 이름으로 된 앨범을 내드리는게 꿈이에요. 그래서 아 원래 올해 해드리려고 했는데 음 올해 이제 좀안 좋은 좀 세계적으로 안 좋은 일이 터지다 보니까 이제 내년 안에 이제 좀 만들어 드리려고 이제 작은 꿈을 갖고 있습니다. 아, 야 아버님도 노래 잘 하시겠네요. 그러면 어마어마하세요. 저희 아버님께서 이제 뭐 프로그램도 같이 출연하고 뭐 하셨는데. <laughs> 제가 출연을 했더니 서인하가서 아버지로 출연하셨는데 아버지 딸 서인하로 전부 다 오해를 하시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께서 정장을 빼입으셔, 코사지 이만한 거 입으셔, 선글라스를 막 많은 거 얼마나 하고 싶었겠어? 뭐 딸을 딸 아버지로 하는데 뭐, 안녕하십니까뭐 제가 서인하 아버 <laughs> 저희 아버지가 더 주목을 받아가지고 근데 아버지가 얼마나 서고 싶었을까 이런 그렇지, 마음에 그렇지, 저는 아버지가 부르고 싶은 노래 다 따라서 네, 네 저희 아버지입니다. 저는 오히려 조용히 차분하게 계시고 어. 아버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세요. 하면서 그렇게 꿈도 한번 이루어드린 적도 있습니다. 엄마는 솔직히 <laughs> 엄마는 좀 반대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아빠도 아... 사실은 소트 쪽에. 에, 음. 진출을 못해서또 음. 그런 것도 있겠지만 또 딸이 또 트로트 쪽또 연예계 쪽으로 또 간다고 하면은 음. 엄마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제가 연기할 때는 어머니 아버지께서 많이 뭐 밀어 주시고 한다하기보다는 조금 이제 뭐해 봐라 이랬는데 트로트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아버지께서 제거 모니터도 많이 해 주시고 야 이런 노래도 불러 봐. 라 저런 노래도 불러 봐. 아, 누구보다누구보다 아. 모니터를 칼같이 해 주시고 네. 저한테 잘했다고 하신 적한 번도 없으세요. 음. 오히려 더 쓴소리 어. 이런 건 조금 더 아, 해주세요. 강해지라고. 어, 네, 강해지라고, 오히려 더 오. 아버지께 저는 더 오히려 소스를 좀 많이 없는 편이에요. 사실... 우주리라는 음. 음. 방탄해, 방탄해, 노래 잘안됐나요 잘안 됐나요 고무줄? 어 고무줄로, 어, 고무줄로 열심히 밀당을 계속 밀당만 하다가 아 이제 빵빠리 한번 물려볼까 하고 지금까지 왔네요 지금 계속 아, 밀당만 했어요. 그러면 노래들이 네. 이게 스토리가 있구나. 스토리가 있어. 아, 아, 고무줄로 아, 사람들 어떻게 밀당을 아, 좀 해볼까? 아, 아 이제 서인나라는 가수가 와. 이렇게 밀당 한번 하다가, 아, 어, 어떻게 빵빠리 한번 울려볼까? 한 번, 아, 올리려고 나왔죠, 이제. 음, 그렇게, 음, 처음에 음, 이제. 빵빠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빵빠레 좋죠? 네. 어, 빵빠리 좋죠? 저는 네. 아이스크림을 특히 좋아해서, 음, 빵빠리. 아이스크림. 에, 에. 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그 아이스크림 회사에서 아, 저한테 네, 연락이 왔었어요. 진짜요? 그래서, 와. 어, 뮤직비디오 너무 잘 봤다. 너무 어. 재밌게 잘 봤다고 하시면서, 아이스크림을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음. 몇백개 이렇게 몇십개 몇 몇백개 오셔가지고 저는 이제 또복지에관에또 기부도 하고 아, 좋은 일하셨네네 좋은 행사가 있으면 말 해달라고 그러면 자기 이제 추천해주겠다고 응. 협찬해주겠다고 응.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또슬로럽게 진행을 했었죠 가 좋은 일도 되게 많이 하세요 아, 맞아요 좋은 일도 되게 많이 네. 해서 그 홍보대사라는 거 어디 기업이나 아, 네. 어디 뭐 단체 모임에서 네. 이제 모델이 돼서 홍보해줍니다. 음. 홍보 대사도 굉장히 많이요. 아, 그렇죠. 뭐뭐 홍보 대사가 뭐뭐 하고 계시죠? 예전에 그 예전에는 이제 청소년들 이제 뭐내금검절약하고뭐이게 네, 네. 나쁜 길로 빠지지 않게 그런 홍보 대사도 했었고 경찰서에서 그리고 독도 홍보 대사도 했었고 아, 그렇죠. 지금 또 이제 기부 천사로서 이제 네. 어르신들 또 어려운 분들께 또 이제 기부하고 하는 또 후원 홍보 대사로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홍보 대사는 음. 거의 돈을 못 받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좋은 거라서, 기부 차원에서 해주는 거라서. 아니, 그러면 네. 가수나, 이렇게, 또, 의상, 옷이나, 뭐, 신발이나, 네. 이런 네. 것들 의상이나 이런 것들은 네. 어떻게 좋다를 해요? 어, 사실 다른, 뭐, 대리운전 사실... 하시나요? <laughs> 제가 대리운전 하면 위험한 거 아니에요? 큰일이죠. <laughs> <laughs> 큰일 나죠. 대표님, 어디 가실 건가요? 저, <laughs> 저, 어디 가실 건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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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것 같아요. 너네 가고 싶은 대로 가? 이러면 <laughs> 어요 <laughs> 사실, 그, 이 의상도 사실 제가 오늘 입고 왔는데, 울려라 빡빠레할때 제가 진짜 손수 제작했던 의상이에요. 이게 아, 제작. 네. 예, 색깔별로 어. 치마 바지 의상이 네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환희진이 오랜만에 처음을 하니까 제가 또 입고 나왔죠 살짝. 어때요? 어, 저희 마음까지는 괜찮아요? 고 <laughs> 저는 그러니까 홍보대사 이런 거 좋은 일을 많이 하면, 음. 사실 우리 뭐 개그맨이나 가수나 뭐 탈레트나 돈이 안 되면. 근데 사실, 돈. 돈보다는, 이렇게 홍보대사를 하면서 제 얼굴 앞세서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그만큼 돈이 되는 일들도 많이 들어오기도 해요. 사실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해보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더라. 사람이 <laughs> 처음에 저 사람을 공짜로 쓰게 되잖아요? 음. 그러면, 어, 내가 정말 소개 많이 해줄게. 이번 한 번만 도와줘. 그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어, 그렇죠? 그런 경우에서 어, 그런 저는 맞죠? 연결된 거 되게 많아요. 어. 연결됐는데 음. 돈을 받았어요? 네. 저는 못 받았어요. 왜 그랬죠? 이상한 새끼들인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봉사로 하고 응. 그다음부터는 이제 재페이로 계속 주셔가지고. 아, 니 그게 사람 심리가. 어? 내가 돈을 안 받고가 행사에 갔잖아요. 응. 그러면 다른 사람이 저를 이제 하는 걸 보고 잘했다고 저를 또섭외를 해요. 섭외를 하는데 너왜 거기서는 공짜로 해놓고 나한테는 돈 달라고 아, 그래? 아, 그때 아, 처음이었으니까 이렇게 말씀하면 안 된다. 네? 처음이기 때문에 그런 거다 이렇게. 응. 어렇지만두 번째는 안 된다. 어, 저는 그런 적은 없었던 거예요. 아니 같아요. 왜냐면 이게 아는 사람이잖아요 아는 사람 그러긴 아는 사람이니까 상대내여. 아는 사람이 또 상대내여. 부탁이고 음, 맞아, 부탁이고 하니까 맞아. 돈을 달라고 하지는 못하는 거예요 아니요 음. 남자분이랑 또 여자분이랑 좀 틀린 것같아 저는 그러 쪽은 없어요 오히려 더 진짜 약속을 지켜주셔서 저, 지금까지도 이제 연결이 돼서 행사도 하고 있고 그거랑 상관없이 여자랑 이런 도착하는 ]들이? 사람이 많을것 같아요. 근데 약간 하면. 그래요. 저는 소시, 사실은 이제 뭐 페이를 받고 하는 행사도 잘 하지만 오히려 봉사 활동 할때더 무대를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그 음. 무대를 이제 일단 검증 아닌 검증을 한다는 저는 생각을 좀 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고 아 그러면 아 얘가 어이 정도면 아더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 해서 오히려 더 부터 옆다터가 음, 들어오게끔 맞아. 오히려 봉사할 때 저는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보다더. 음. 음. 그럼 CNN TV의 홍보 대사 음. 무보수로 와서 이렇게 그냥 촬영하고 가시고 음. 그럴 의향은 있으세요? 어 그거는 후에 차후에 얘기하시는 걸로 하고요. 아니 왜요? 차후에 저는 제사 안필요 제가 한 말을 꼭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차후에 저와 따로 이제 협의 후 얘기를 하시기로. 감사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홍보 대사뿐만 아니라 서예라 씨가 또 MC로도 또 활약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지금 네. 어, 같이 MC를 봤던 분들이 많이 계시죠. 네네뭐그또 MC계 전설을또 김승희 아나운서도 같이 했었고 또 김병찬 네, 네. 아나운서님도 같이 했었고 어뭐 여러 행사에서 또 많이 하고 제가 사실은또 2년 동안 또 연기를 했다 보니까 마음으로 듣는 영화 음악이라고 해서 또 이제 한 라디오 프로그램또 제가 진행을 했었고요. 지금 라디오도 예, 네, 지금은 또 이제 k 붐프에서그 네. 나나토론이라고 아무말 대잔치 하는 거 있어요. 네. 네 그거 지금 이제 1년 넘게 진행도 하고 있고요. 고정 게스트로. 네. 와 <laughs> 여자들은 1mm 싸움이거든요. 아시죠? 어? 1mm? 그게 뭐예요? 1미리, 그 뭐, 이거 라인 하나 1mm 싸움이거든요. 아, 그걸로 사람이 달라 보여요? 달라지죠. 1mm로요? 1mm로. 그 1mm 때문에 여자분들이 성형에도 관심이 많거든요. 아, 1mm? 근데 소시, 솔직히 저는 이제 성형보다는 피부 관리에 좀 신경을 아, 많이 쓰는 정도? 편이에요. 네. 네. 저희 네. 아버지께서 항상 피부 좋아하는 네. 네. 피 네. 네. 굉장히 좋심하 피부, 나네씨도 피부가 시니어 네. 모델인데도 오. 굉장히 피부가 하얗고, 관리를 잘하시는 것 같고 세근 다 아유. 피부가 다 좋으신 것 같아요. 음. 네? 뭘 어떻게 뭘 나, 저는 남자라서 그런지 좀 그날 그날 사실 솔직히 피부가 틀리거든요. 오늘 좀 건조하다면 수분을 좀 넣어주고. 오늘 내 모습에 맞는 화장품을 쓰는 편이에요. 아, 왠지 쇼호스트 같은 그런 분들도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직장에서 이거를 아, 될것 어, 이거를 다시 한번 진짜 제가 사, 사고 싶을 정도로 화장품을 사고 싶을 정도로 그거한 번만 보여주세요. 쇼호스트 오늘 아무거나 그냥 파는 거죠. 제가 오늘 환희 씨를 파는 거 어때요? 환희 씨를 파는 거. 저도 화니 알고. 화 씨를. 화니 씨를 <laughs> 팔아봐야 돼요. 어, 뭐저 뭐 화장품 같은 거. 어, 뭐, 나 그거도 막 보면 막 아, 아, 이거 맞아. 바르면 뭐뭐 뭐, 음. 어떤 그것 좀좀뭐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저는 화장 화장을 많이 안 하고요. 화장 <laughs> 어? 네, 화장을 많이 안 하고 그냥 기초만 해가지고 이 부분은 우리 라니 님이 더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 제가 지금 어 그것도, 중국어. 어, 중국어로 중국어로. 저기 뭐 화장품 같은 거 하나를 소개를 해달라는 거죠 뭐 이거를 바르면은 뭐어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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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거를 조금만 보여달라는 거죠 쉬웠을 네. 아, 네. 응. 그 그러면은 물건이 이거라고 치고 이거라고 치고 이게 네. 아이라인이에요 아이라인 네. 이게 이게 되게 좋은 뭐잘 그려진 이게 아이라인 한번 즉석에서 한번 아 그러면 쳐다보고. 한국 대 중국으로 할까요? 제가 한국어로 하고 중국어로 <laughs> 어때요? <웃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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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주겠죠 그러면 한국건도 한번 보시고 중국어 버전을 아, 한번 괜찮겠어요? 아 아이라인? 어 아, 그래요? 아이라인이야? 아이라인. 아이라인이요. 네, 아이라인이요. 아이라인이요. 아이라인, 아이라인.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아이라인인데요. 여러분들 아이라인 쓰실 때뭘잘 고민하세요? 워터프루프, 이 물에 잘지워야 땀과 물에 정말 지워지냐 지워지지 않느냐를 참고로 많이 보시는데 이거는. 어떻게 발라도 물 속에 방보도 지워지지 않아요. 그래서 아주 강한, 아주 강한 워터 프레이크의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일단 얇게 그려져서요, 얘가 그렸나? 안 그렸나? 정도로 아일인이뚱말뚱 아주 자연스러운 연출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아일인을여러분들꼭 선택하셔야 돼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매진 임박해오기 때문에요, 빨리 선택하셔서 지금 전화번호 바로 빌려주세요. 아홉 잡지, 아홉 잡지, 아홉 잡지, 아홉 잡지, 아홉 잡지, 아홉 잡지. <noise> 哦，这中国话。中国话，中国中国话，中国中国朋我今天想给大家介绍的这款是 Kiss、嗯、呃眼线笔，嗯、这款眼线笔呢，沾水不掉色，呃，不管是你游泳还是说呃呃，或者是去洗澡，这个都不会掉色的。这个我们今天呃准备的数量不是很多，希望需要这款眼线笔的呃听众们。 嗯，马，呃，快一点订购，<哇>哦、谢谢。好、哦，对对起，对起<哇>、哦，对起。多 또, 또 시야, 또시 이거 시야. 시야? 또 시야? 또 시야? <laughs> 야, 야 집중을 해가지고 이이 아 상품만 소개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뭐 감정이나 음 이렇게 업그레이드해가지고 아 그렇게 하는 거 같지는 않아요. 아아아 그럼 중국사람 이게 왜냐면 각 나라별로 음 감정성이 감정적인... 그렇죠. 감정이라는 게 있고 또 받아들이는 게 다른 아 것, 것 같아요. 중국에는 약간 진지하게 소개를 시키는 그런 아 그런 중국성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기 그 홈쇼핑들은 아 진짜. 거의 그런 식 저처럼 막 경박스럽게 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렇게 재밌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요 약간 아나운서 스타일로 하나요 그러면? 소개하는 식으로 안녕하십니까 아이라인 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나요? <laughs> 순간, 순간, 오늘 중간이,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늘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냐 아주 강한 강한 고정력을 갖고 있는 워터프루프의 기능을 아주 꼭꼭 싸매고 있는 그런 아이라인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laughs> 약간 진지한 느낌인 것 같아요. 고양이 어디죠? 저 부산이요. <laughs> 부산에서 이거를 부산 차트리로 이거 이 아이라인을 광고. 야이 아이라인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워터 프루프 있잖아 하나도 안 지가지고 진짜 이거 이안 쓰면 진짜 큰일 난다 진짜 이거 가시 하나 다 들어야 된다 이거 이게 <laughs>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진짜 큰일 날것 같아. 말이다. <laughs> 어머 아니야. 말이 어머나 어머나 부끄러워라. 네. 아, 이거 쇼호스트 중국 쪽에서도 굉장히 잘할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이거 저것 사실 인삼말을 할줄 알아요. 인삼말이랑 중국어 노래 예전에 중국 영상 했었을 때. 어, 그래서 중국어 노래도 했었어요? 네, 노래 딱 한, 하나만 알아요. 천민민. 아, 천민민. 아, 그거 어려워게 유명한 거지. 티니 샤우더 티밍 네, 저이 노래 하나 알고 그리고 제 소개 딱한줄 아는데, 그그더 이상 질문 을못 해요. 더 이상 질문 대화는 안 돼요. 대화는 안 돼. 어제샤 한국 그쇼 쇼널. 아, 죄송더 이상 질문하지 요 질문하지 마 질문하지 그냥 난내 소개만 끝날 거야. 질문하지 마질문거안할어 질문하지 마. 어, 어제오. 어, 我我是我是韩国歌手.한국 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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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徐仁尔徐仁尔. 徐徐仁儿，徐仁儿，哎，那，我可以，我像韩国歌手徐仁儿，谢谢。 <목소리> 쥬... 아, 네, 더 이상 더이 물어보지 마. 네, <목소리> 대화 안돼, 대화 안돼, 대화 안돼. 아니 중국분들한테 중국말을 할때 음. 어떻게 발음을 하면 <목소리> 호감을 많이 가져요? 그러니까 좋아할수있는 방법. 그러니까, 발음을요? 응. 그러니까 일단은 좋은 얘기를 하면 좋아하지 않고, 와인이 아, 아, 그렇죠? 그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는 많이 알고 있잖아요. 많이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어려운 거는 어, 응. 어려운 말은 너무 어려워 가지고 못 하고요. 뭐 거의 니페량아 페얼량, 뭐이 예쁘게 생긴 것 같다. 뭐 기본적으로 하면은 그게 기본적으로 응. 좋아하는 것 같아요. 페얼량. 말을 하면. 음. 중국 갔을 때 많이 들어. 페얼량. <laughs> <laughs> 중국 갔을 때 많이 들어. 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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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에서 많이 들었다고요? 잘생겼다고 잘생겼다고 뭐라고 그랬어요? 니아이거슈아이거슈아이거슈아이거네니 스트라이커 이런 말이야니슈아이거 남자분들한테 남자 잘생겼다고 아이거 내가 이름이 오승환이에요 니很 아이 근데 승환이거니승환이 거? 어니승환승환니아이 오! 헌한아이헌슈아이헌 헌은 말이 에 너무 잘생헌 피올리앙 헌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헌. 헌 피올리앙. 오늘 천 어, 다很好 민천. 내일. 오늘. 오늘. 어제. 뭘, 이지 조바, 이지 조바, 이지, 이지 조바 같이 가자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시, 이지 조바 또 아는 거 있어? 요시오젠 짜이난, 아, 그러니까, 시오젠 시소... 아, 짱소젠, 웨이션젠, 짱소젠, 시이오젠 짜이난, 웨이션젠 짜이난, 외이션젠도 맞아요. 아, 이션젠도 <laughs> 아, 어, 잘 아시네요. 아는 걸다 많이 아시는데요, 아는 거다 방치를. 저는 제가 아는 거알딱세 가지예요. 또 제. 둘째. 펜이 알바! 펜이 알바! 이좀 싸게 주세요. 게주세요 아, 어. 어. 이게 얼마냐? 그래, 좀 그래. 싸게 주세요. 谢谢! 그래. <laughs> <쇠쇠>. 어, <짤다. 웃음> 오, 많니어다저 <laughs> 음, 그, 그것도 아니, 알아요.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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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양 그거는, <웃음> 그거는. <웃음> 따거는 거의 홍홍콩에서 많이 쓰잖아요. 중국에서는 따거라는 말잘안 쓰던데. 중국에서도 많이 써요. 따거. 네? 네. 따거를요 네, 따거 많이 써요. 아, 따거 얘기하니까 주인발 닮으셨네요. 네, 어? 제가 주인발을 네. 닮았다. 고그 <laughs> 더러운 발을 어? 닮았다. <laughs> 제가 주인발을 <laughs> 닮았다고요? 저, 저는 <laughs> 우리 아버지를 많이 닮았어요. 절대 주인발하고. 요 아버님이 주인발 주인발 <웃음> 닮으셨다고요 <웃음> <웃음> 그리고 중국에서 꼭 알아야 될. 또 필요한 말이 있다면 어떤 것들있죠 중국? 어... 이나 씨가 진주를 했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한테 좋은 일, 딱 이런 말을 했을 때 와. 중국 사람한테 딱 이런 말을 했을 때 와. 니한 여친, 니한 여신, 어 이게 뭐야? 어 부자같이 생겼다. 부자같이 생겼다. 어. 어, 너는 돈 많게 생겼다. 아 그런 말이. 니看着很有钱你看着像부豪

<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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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 거의, 거의 아니 거의 한분은 진출한 것 같아 지 아, 발음이 너무 <뽀보> 좋으신 것 같아 나 진짜 음, 발음도 다완벽했 중국어 들었어요. 발음 좋으신 것 같아 그래서 근데 아까 자기 맞아. 소개할 때좀 약간 나요. <뽀보> <뽀보> 아 그래요? 자, 거기 하죠. 거기에는 뭐, 너무 길게 해서 네, 보는 거요아그그련얼 아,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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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이제 중국어도 왔으니까 이제 중국어를 토대로 이제 중국 진출도 <웃음> 이렇게 <웃음> 하면 정말 성공할 것 같아. 미모 되지, 몸매 되지, 노래 되지, 춤 되지, 왜? 외모가 중국분들이 좋아하시는. 아, 맞아요, 어. 중국에서 좀. 어, 좋아하시는 어떤 이유가. 여자들을 좋아해요? 어떤 스타일? 좀 약간 귀엽고. 아, 네. 귀엽고. 국민 동생 같은 외모? 장나라가 인기 많잖아요. 아. 예, 좀 그런. 자, 그러면 혹시나 중국에 이게 방송에 나갔지 안 나갔지 모르는데 겠 중국인들을 서인아씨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어. 서인아 씨가 노래 한 곡. 네, 네. 또 한번 멋지게 또 해주는 걸. 음. 무슨 이번에는 무슨 노래? 어 이번에는 조금 그 약간 중국. 음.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네. 여러분들께지 고마워요라는 노래를 고마워요. 또 부르니까 아, 오늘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어, 오늘 그리고 초대주... 오늘 응. 에, 많은 분들도 알게 돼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그 많은 뜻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 네. 오늘 고마워요 라는 노래 오늘 청해 듣고, 어 저희들은 오늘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행사 수설하고, 뭐, 뭐, 진행도 좀 매끄럽지 않은 것좀 이해해 주시고요. 예. 저희들도 방송 제대로 나간다고 하면 돈 써서 이제 메이크업도 하고, 옷도 쪽에 입고, 그렇게 <laughs> <laughs> 나올 겁니다. 오늘 감독님한테 너무너무 죄송스럽고, 또 우리 대표님, 모든 분들. 자, 환희진의 콕! 쇼! Uh, 오늘 첫 회는 uh, 서인아 씨의 고마워요 노래 정해 듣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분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서인아씨 중국 분들한테 뭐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자그러 우리 한국에서 유명한 가수 듣고 싶은 곡을 듣고 싶은 곡을 듣고 싶은 곡을 듣고 싶은 곡을 듣고 을